아궁의 화열이 고래 속에 잘 들어가지 않고 또 굴뚝으로 연기가 잘 나오지 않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아궁의 화열은 뜨거울수록 가볍고 위로 뜨는 성질이 있는 것입니다. 위로 오르는 성질인데 위 오르는데 위에 더 못 오르게 고래 속에 냉기 습기가 가득 찼다 하면은 이 아궁의 화열이 고래 속에 들어가서 굴뚝으로 배출이 잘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켓 스토브 같은 데서는 이 밑에 난로에다가 위에다가 드럼통을 높이 로켓 같이 이렇게 높이 가지고 열 상생관을 만드는 다음에 그 힘에 의해 가지고 어느 정도 낮더라도 길게 이렇게 밀어 엮는 그런 원리가 로켓 스토브인데, 아궁의 열기가 고래 속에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이 고래 속에는 일반 보일러는 냉기 습기가 없다시피 하지만은 전례 구들은 이 고래 속에는 냉기 습기가 아주 가득합니다. 그런 냉기 습기가 묻고 깔아앉고 또 막기 때문에 이 아궁의 화열이 들어가려면은 이 기울기가 아궁이가 훨씬 밑에 있어 가지고 이 기울기가 어느 정도 나와야 아궁의 화열이 내치지 않고 고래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궁의 화열이 고래 속에 들어가지 않는 그 이면에는 고래 속에 냉기 습기가 연도 부분과 개다리 부분 또 윗목 또 고래 속 전체를 가득 차가 있기 때문에 이 오르는 그 아궁의 화열로서 미는 힘이 적으면은 아궁 밖으로 불이 내치는 것이고, 이 아궁의 오르는 힘이 더 높이가 있어서 강하게 밀어붙이면은 고래 속의 냉기 습기가 굴뚝으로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높이를 작게 해가지고 불이 잘 안 들어갈 때 처음에 그 선풍기라도 뜨거운 열기를 어느 정도 불어 이어가지고 냉기 습기를 배출한 뒤에 또 고래 속이 어느 정도 예열이 된 뒤에는 조금 설사 조금 낮더라도 이 아궁의 화열이 고래 속에 잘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고래 속의 냉기 습기가 어느 정도 배출이 됐기 때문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궁의 화열이 고래 속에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위에 냉기 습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래서 구들놓기에 있어서는 불을 다루는 그런 이치보다는 냉기 습기를 먼저 다룰 줄 아는 그런 원리가 구들을 잘 놓는 그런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